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운세를 알려드리고 올바른 길을 제시해드리는 손금도사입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양력 오월 십구일 월요일에 대박나는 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양력 오월 십구일은 음력으로 사월 이십이일 무자일입니다. 무자일은 하늘의 기운인 무토와 땅의 기운인 자수가 만나는 날로 오행적으로 보면 토극수, 즉 흙이 물을 막는 상극의 구조를 형성합니다. 무토는 양의 토로 큰 산이나 평원 같은 넓고 묵직한 대지의 기운이며 중심을 지키고 현실적인 판단을 중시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수는 음의 수로 깊은 밤의 바닷물처럼 조용하면서도 강한 흐름을 가진 에너지입니다. 지혜, 정보, 내면의 감정, 감춰진 가능성 같은 것들을 상징하죠. 무토와 자수가 만나게 되면 겉은 단단하고 현실적인데 속은 복잡하고 유동적인 흐름이 숨겨진 날로 해석됩니다. 즉, 무언가를 겉으로 판단하기보다는 그 이면을 보고 조용히 흐름을 읽는 지혜가 필요한 날입니다. 무토는 중심을 지키려 하고 자수는 흐름을 만들려 하기에 서로의 성향이 다르고 방향도 다르지만 이 상극의 조화 속에서 적절한 균형을 찾는다면 오늘은 오히려 강한 성과를 낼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음양적으로도 무토는 양의 기운, 자수는 음의 기운으로 상대적으로 균형은 맞지만 긴장감이 흐르는 날입니다. 외적으로는 단단한 태도, 책임감, 계획을 요구하고 내적으로는 감정과 정보, 직감이 복을 부를 수 있어 이 둘을 어떻게 융합하느냐에 따라 하루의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사주적으로 무자일은 강한 토의 중심성과 깊은 수의 직관력이 충돌하는 날입니다. 특히 무토는 전체를 통제하고자 하는 성향이 강한 반면 자수는 예상할 수 없는 흐름을 만들어내는 특성을 지니기 때문에 오늘은 철저한 준비와 유연한 대처가 동시에 필요한 날입니다. 쉽게 말하면 계획은 세우되 즉흥적인 기회도 포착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갑작스러운 수익보다는 숨겨진 기회를 통해 복이 열릴 가능성이 크고 사람들 사이에서 직접 드러나는 말보다 뒷이야기나 배경을 잘 파악하는 사람이 유리한 날입니다. 계약, 문서, 제안서 같은 눈에 잘 안 띄는 부분에서 복이 숨어 있을 수 있으니 꼼꼼하게 점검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월 십구일 무자일에 대박나는 세 가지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쥐띠분들입니다. 자수는 쥐띠의 지지이며 오늘은 쥐띠분들에게 그야말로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입니다. 단순히 지지가 같기 때문이 아니라 자수의 유연함, 정보력, 빠른 감각이 무토의 단단한 에너지와 균형을 이루며 쥐띠분들의 사고력과 행동력이 가장 잘 드러나는 날이에요. 특히 사람들과의 소통, 말보다 글 또는 이메일, 문서에서 기회를 잡을 수 있고 금전운은 기존의 인맥, 오래된 관계 속에서 다시 연결되는 흐름을 통해 기회가 들어올 수 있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는 용띠분들입니다. 용띠는 오행상 토의 기운을 타고난 띠로 오늘처럼 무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에는 용띠분들의 주관과 추진력이 좋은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자신이 중심을 잡고 이끌어야 하는 역할에서 신뢰를 얻고 복을 부를 수 있으며 결정력 있는 모습이 사람들에게 긍정적으로 비춰지는 날이에요. 금전운은 장기적 수익 구조, 부동산, 설비, 관리, 경영 같은 분야에서 실질적인 기회를 얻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는 토끼띠분들입니다. 토끼띠는 기본적으로 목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토의 기운과는 상극일 수 있지만 오늘처럼 자수의 흐름이 배경에 작용하는 날에는 토끼띠분들의 감수성과 직관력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유연하게 대처하면서도 핵심을 짚어내는 능력이 발휘되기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서 중재자나 기획자 역할로 복이 따라올 수 있어요. 금전운은 예술, 기획, 디자인, 교육 등 감성 기반의 일에서 좋은 성과가 있을 수 있고 숨겨진 보너스 혹은 정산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이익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오월 십구일 무자일은 단단한 무토의 중심성과 유연한 자수의 흐름이 만나는 날입니다. 상극의 기운이지만 이 속에서 새로운 균형을 만들고 정적인 기반 위에 유동적인 기회를 얻는다면 복이 열리는 구조가 형성될 수 있어요. 쥐띠, 용띠, 토끼띠 분들은 오늘 이 무자일의 조화 속에서 각자의 강점과 타인의 흐름을 조율하며 자연스럽게 복을 끌어당길 수 있는 운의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리고요. 오월 십구일 무자일의 기운이 여러분께 깊이 있고 실속 있는 복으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